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인승일입니다. 이렇게 화창한 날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어딜까요? 오는 길조차 이쁜 노랑다리 미술관입니다. 오늘 저를 이곳에 초대해 주신 분이 계신데 같이 한번 가서 만나보시죠. 안녕하세요.
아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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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먼 길, 먼 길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네.
<laughs> 준이 형님. <laughs> 오랜만에 뵙습니다. 아유, 패션 일 세대 아방가르드의 개척자 손일광 대표님이십니다. 너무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
지금부터 제가 소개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소개하고 싶은 게 미술관의 화장실입니다.
아, 여기는 여성용인 것 같네요.
안에 사진 찍으러 여기서 시간 많이 보내요.
일 보시면서 셀카 찍으시는 분도 있을라나?
제가 옛날에 아껴 썼던 넥타이입니다. 남자 화장실에는 연장을 전시하고 있습니다.
먹줄도 있고 대패도 있고 뭐 다 있습니다. 대박까지 있는데요. <laughs>
물고기는 물을 역류해서 올라가는 생명력을 표시한 겁니다.
진짜 노가리를 붙인 건가요?
노가리 약품 처리해서 붙인 겁니다.
마치 조각한 것처럼 보이는데요.
뱀 항아리를 이고 있는 여자분.
이렇게 하나하나가 옛날에 필름들의 그 빈 통이겠지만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. 막기까이라고 그래가지고 <laughs> 큰 롤에 필름이 담겨 있는 거를 암실에서 이렇게 말아가지고 스물넉 장짜리 이렇게 잘라서 한 막기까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게 기억나죠? 자유당 때. <laughs>
행성은 타원형으로 돈다 처음 하신 요하네스 케플러를 위한 작품입니다.
그 주변에 타원형이 된 게 이제 궤도나 마찬가지네요. 트랜지스터는 저 유치원 때 여기다 하나 매달고 어. 창경궁도 가고 그랬었죠. 근데 트랜지스터보다 더 큰 게 배터리, 고무줄로 묶어가지고. 어.
바깥에 도롱뇽 살아요. 도롱뇽 모티브로 해서 만든 의자인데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만든 작품입니다. 처마 밑에 빗방울이 쭉 떨어지는데 그 운치가 좋아서 떨어지지 않는 빗방울 벽에 실컷 한번 붙여보자. 이 오목 쪽에는 오목렌스 효과가 있어서 전부 물구나무 서 있습니다. 이 키보드는 타자식입니다. 이 핸드폰은 감응식이고, 이 타자식이라는 건 이미 지난 방법입니다. 이 얘기죠.
키보드 위에 와이어들이 끊겨 있습니다. 끊겨 있다 그러면 얘도 소용없는 거니까 그것을 형상화해서 다 저렇게 붙여놓으신 것 같아요. 아,
제가 미처 생각 못한 걸 생각하시는 겁니다.
씨오투입니다. 이산화탄소가 꽉 차 있습니다. 이산화탄소에 의한 지구온난화는 굉장히 심각합니다. 이런 얘기죠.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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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rld Wide Web. 네, 지구는 거미줄로 감싸져 있습니다. 그 약자의 인터넷 주소 작품입니다. 안락의자는 편하지만은 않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작품입니다.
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이 바닥인 것 같습니다. 자개도 묻혀 있고 심지어는 이렇게 돈이 묻혀져 있습니다.
규소를 사다가 깐 겁니다. 이 반도체 설명하기 위해서.
다음 공간으로 또 넘어가 보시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니까 주판, 학교 다닐 적에 저 주판 놓고 주판 선생님이 가르치셨거든요. 일 원 삼십 전이요, 이 원이요, 삼 원 팔십 전이요 하셨던 건데. 아, 참.
우리가 참치를 잡아서 배를 갈라보니까 이렇게 플라스틱 조각만 나오죠. 이대로 가면은 우리는 이 지구에서 살 수 없습니다 하고 참치가 지금 울고 있습니다. 문방구 가서 크립 주세요, 또 주세요 하니까 나한테 사장님은 굉장한 큰 회사 가지고 있는가 봐요.
많이 본 분 같은데. 여러분, 이분 어느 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? <laughs> 이분이십니다. 아니, 한번 서보세요. 비교 좀 해보게. 야, 거기서 딱 같아. <laughs>
행동하지.
여기는 사모님 어, 사랑하니까 일절이 여기 저희 집사람입니다.
아, 예.
모아줬던 우표로 만든 작품입니다.
예.
원소는 바닷속이나 땅이나 하늘이나 꽉 차 있는 걸 표현한 겁니다. 요 부적하고 바코드가 가지고 있는 거하고 뭔가 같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떠올리게 하는 작품이죠. 예수님께서 고통받는 압정으로 표시한 작품입니다. 과거 같은데 미래의 모습이 있는 이걸 표현한 겁니다.
보니까 우리 동창 만난 것 같아. 제가 돌반이거든요. 공부 못하면 돌반이라고 그랬잖아요.
다 완성되면은 도움이 되는데 파이프 가격이 사 미터에 구천육백 원 하던 거가 지금 만 칠천 원이 됐어요. 어, 그래서 조금 쉬고 있는 중이죠.
이 앞에서 인증샷 찍거든요. <laughs>
우리 또 인증샷 찍어야 되겠는데.
꼬마 학생들을 위한 그림 그리는 방. 영국공, 금계,
곱다.
여기 인구들. 정원에서 오월 오일 날 전시회를 한번 해줬어요.
아이들이 오면 아주 호기심을 많이 느끼겠네요.
산책하는 코스예요. 이 다리를 안 놔주니까 사람들이 안 다녀. 그래서 다리 연결해주고. 하늘 보는 방 하나 만들어 주려고.
네. 그러니까 하염없이 계속 하셔야 되네요, 작업을.
앞으로 오 년 남았어.
여기 이제 형님 피아노나 하나 갖다 놓으면 그냥 여기서 사랑하니까.
이제 그저 사랑 사랑하다 죽는 거지.
저 밑에 우리 집, 이 집진거가 기둥이 다 전봇대였구나. <laughs>
형수님 시스터즈 같아. 이렇게 세 분이 어, 네, 선글라스도 똑같이 이렇게 동그란 거로 쓰시고 영향을 끼치신 거겠지.
맞아요.
음.
그렇죠. 저희가 받았죠.
네, 지금 형수님 웃는 입술 보니까 아까 우리 들어가던 빨간 입술.
아,
네, 그냥 형수님 거 갖다 갖다 찍어서 거기다 놨는 줄 알았지. 어떠세요? 한번 둘러보시니까.
어, 가는 곳마다 겹치는 거 없이 다 창의적이고 자연 보호적인 게 인상적이었어요.
혹시 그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이 있다면?
음, 노가리? 키보드에 알 가지고 했던 거 하나하나의 정성이 다 들어가 있는 거.
아, 예, 예, 예. 네, 그러시구나.
네, 오래오래 하셔서 더 좋은 작품으로 꾸며줬으면 좋겠어요.
네.
노랑다리 입구에서 그 위에 보면 아치로 이렇게 여자 몸체가 휘어져 있는 게 있잖아요.
아,
음식점 가면은 고기 구워 먹는 그 연통이거든요. 그거 보는 순간 저분이 가지고 있는 철학이 거기에 다 담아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음, 음. 이야, 대단하세요. 집주인 비슷해, 말씀하시는 게 거의.
보는 순간 어, 이것이 지켜져야 된다는 생각이 있어서 나중에 우리 김준클럽이 어떤 마음의 정리가 된다 그러면 사실 여기다 다 갖다 드리고 싶어요.
아,
그림 그려주신 게 있는데 저희를 먼저 선물해 주시고 오리지널을 보존해야 되기 때문에 당신이 또 그리신 작품이 있어요. 제가 이미 마음
저는 그 작품에서 형수님 안경 벗은 눈을 처음 본 거야. 짝재졌더만.
아, 아니지. <laughs>
연령층이요. 많은 사람부터 아이들까지 편안하게 놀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다음에는 아이들도 데리고 오고 모든 사람들이 다 공유하는 그런 공간.
네. 아.
<laughs>
저희 같은 범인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일반 미술관 가서 볼 수 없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었어요. 저는 인상이 깊었던 게 숟가락. 받아들이는 각도에 따라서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구도나 이런 것들이 실제 비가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 뭐 그런.
이렇게 좋은 곳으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이, 난
어떻게 인연이 되셨어요?
이 년은 천구백육십 년으로 돌아가야지. 그러니까 육십 년지기인데 원래는 패션 디자이너셨는데 한국 최초로 스트리킹을 연출하신 분이고
아, 아, 네. 아. 스트리킹이라는 게 홀랑 벗고 길거리를 질주하는 거예요.
문학에도 소질이 아, 철학가예요, 철학가.
음악도 하시고 과학도 하시고. 어.
한 이십 년 전부터 이제 내가 자주 이렇게 드나들게 됐는데 사실 나라도 이렇게 하고 싶었지.
음. 네. 음.
그러니까
어. 김준 클럽은 김준 클럽대로 이쁘잖아요.
어, 여기 올 적마다 느끼는 게 참 자랑스럽다.
어.
아, 다 그런 생각을 늘 하지.
음. 또, 또 대리만족을 느낄 수 있으니까 그걸로 또 편안할 수 있고 그러실 것 같아요.
아, 그럼 예. 전부 내 거 같고. 예.
어. 그리고 형님 그림이 있기 때문에 또 남의 집 같지도 않아. <laughs> 구경하다 보니까.
제가 어떤 것도 조금 도움이 됐는 건 막 차에 싣고 와요.
음. 어.
아까 그 사진 필름 같은 거 제가 그걸 모아서 자로 차에 싣고 오면은 저분 그 나름대로 그걸 창출하시는 거예요.
음. 어. 어, 그럼 밑에 써야 되겠다. 협찬 누구.
뭐. <laughs>
<laughs> 칠 년 준비하셔서 십오 년 이제 계획인데,
네. 음, 삼분의 일 남았죠. 네.
그러면 이제 삼분의 이는 됐고, 삼분의 일을 위한 에너지를 이제 어떻게 받으실 건지.
어, 어, 앞으로 십오 년은 더 쓸 거를 비축해 놨으니까 저는 그, 그거에 대해서는 걱정이 없죠.
네.
어,
여러 가지 작품들이 많이 있지만 숨겨진 작품까지도 하나하나 볼 수 있는 그런 섬세한 관람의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
아, 저도 그런 생각은 동감해요.
네.
입장 내고 오셨으면 좀 자세히 보면 좋은데 그냥 힝 하고 가시는 분이 있거든요.
네.
물론 바쁘시니까 그렇겠지 이렇게 생각을 해도 저는 그래도 십오 년 동안 열심히 했는데 이런 생각은 떨칠 수가 없죠.
네.
네.
그렇죠. 이것은 노랑다리 미술관이었습니다. 거리는 좀 멀다 할지라도 들리셔서 여러 가지 남겨져 있는 역사와 전시 모든 것을 한꺼번에 다 보실 수 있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대단히 고맙습니다, 선생님.
어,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